강사 안구영입니다. 저번 시간에 어떠셨어요? 살짝 어려우셨어. 제 생각엔 너를 위한 이+ 부분이 살짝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 노래를 많이 틀고 연습하시다 보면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이어서 후렴 부분을 나갈 건데 저번 시간에 배웠던 백조 동작이 반복되니까 좀더 수월하게 하실 거예요. 오늘도 화이팅하시고 몸 풀기 시작할게요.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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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h as you once as you twice now There's lipstick on your collar you say she's just a friend now then why don't we call her so you wanna go on with someone to do all that It takes to get smarter, don't need to deny the heart. You up. She know where you are, but I know differently. Now she sings along when you play guitar, making brand new memories. Hope you treat her better than you treated me. I'm onto you. 이어서 나가겠습니다. 마지막 동작에서 한번 반복해 줄 거예요. One, two, t and f i 다시, s e 와서 한번 더, two, two three, 4, 6 다시 한번 7 8 까진데 앞에 나간 동작이랑 같이 똑같이 반복해주시면 되는데 뒤로 젖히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 앞에 와서 왕관 하는 거그 다음에 날개짓 백조 다시 오므렸다가 다시 펼쳐주시는 거 그리고 다시 와서 여기서는 한 번만 찍고 다시 두번 가고, 반복으로 왕관 다시 백조 오므렸다가 가서 똑같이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동작 이어가겠습니다. 마무리 동작에서 1 2 3 4 5 6 7 8 1 2 3 4 5 6 세븐, 에잇. 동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쭉 다리 밀어주시면서 앞으로 치고, 가시면서 하나. 오른쪽 다리를 바깥으로 이번엔 차줄게요. 하나, 아, 두, 울, 바로 발 바꾸면서 왼쪽 발찌으면서 뒤로 젖히고, 하나, 돌리고, 돌리고, 돌려서 세븐에이 스텝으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다음 동작 이어가겠습니다. 마무리, 세븐, 에잇에서, 원 하시면서 내려가 주시면 돼요. 원, 투, 쓰리, 포, 앤, 파, 식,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 식, 세븐, 에잇.인데, 내려갈 때 손, 치시면서 같이, 치면서, 내려가고, 한번 더, 틴, 친 다음에, 바로, 헥, 거기 부분이 나와요. 거기에 손 해주시고, 손 짚고, 그 다음에, 쎄, 분 에, 입, 한 다음에 다시 원에 쓸어주시면 돼요. 바닥을 쓸고, 원, 투에 짚고, 일어나셔서, 쓰리, 포, 와, C 기다리고, 세븐, 에잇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동작 이어나가겠습니다. 세븐, 에잇에서 원투 쓰리 폴 파이브 엔 식스 엔 세븐 에잇 원투엔 쓰리 폴파이 식스 세븐 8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원할때 왼쪽 다리를 차면서 투에 바로 앉아주세요 3 4에 가시고 5 N 6 N 하면서 네모를 그리면서 5 N 6 N 7 하면서 올라와서 7 8 해주시고 1. 투, 앤 라운드 그리면서 쓰리 고개 내렸다가 포에, 파이브에 골반 찍고 십스에 밀어주시고 세븐, 에이스에 손 올려주시면 되세요. Wow. 다음 동작 이어갈게요. 마무리 동작에서 저번 시간에 배웠던 원, N, two, N, three, N, four, N, five, N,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Y, C, 7, 8인데 저번 시간에 나갔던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다리를 같이 펴면서손 같이 가지고 가면서 가슴, 다운, 다운, 반대, 하나, 앤투앤 골반 같이 쓸면서 앞으로 보내주시고, 여기가 좀 달라요. 여기서, 쓸면서, 쓰리에, 앞으로 살짝 갔다가 다시 와주시고, 앞으로 손을 쓸면서 같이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벌써 2절까지 나갔어요 저번 시간보다는 좀더 수월하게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이번 파트에는 랩 파트도 있으니까 좀더 파워풀하게 힘 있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어지는 연속 동작 보시면서 반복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 주에 봬요 안녕 Chao. i uh -huh. <laughs>